먼저 운영 목적인데요. 요양병원은 의료법에 의해 설립된 치료 목적의 의료기관입니다. 반면 요양원은 노인복지법에 의해 설립된 돌봄 목적의 노인복지시설입니다. 정리하면 요양병원은 의료 중심의 운영으로 의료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고, 요양원은 돌봄 중심의 운영으로 돌봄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의료 서비스의 범위와 인력 구성의 차이입니다. 요양병원과 요양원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요양병원은 의사와 간호사가 이십사 시간 상주하고 물리치료사, 방사선사, 임상명리사 등의 의료기사가 상주하기 때문에 치료가 필요할 때 언제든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응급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즉시 대처가 가능합니다. 하지만 요양원은 의사와 간호사가 상주하지 않고 계약된 촉탁의가 정기적으로 방문해 약 처방만 할 수 있습니다. 요양보호사 중심의 돌봄 서비스가 제공되기 때문에 기본적인 건강관리와 위생관리만 가능합니다. 응급상황이 발생하면 즉시 대처가 어렵고 다른 병원으로 이송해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.